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예수님께서 내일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알고 계셨기에, 그리고 제자들과 헤어져야 하고 또 제자들만 이 세상에 남아야 하므로 제자들에게 신중하고도 중요한 설교를 길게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자신이 하나님께로 간 후에 이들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주님은 십자가에 대한 준비를 시키고 계셨던 것입니다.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따라올 수 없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헤어질 것에 대한 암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나를 버릴 것과 부인할 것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자들의 마음에 큰 두려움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근심도 보통 근심이 밀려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3년 동안 정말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만 뒤만 따라다녔었는데 이제 어디론가 가신다고 하니 정말 착잡하지 않을 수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 나라의 왕이 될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이것이 완전히 무산되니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평소에 말씀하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도 이 두려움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마음은 초상집과 같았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근심과 두려움에 떠는 제자들을 위로해 주시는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원문의 뉘앙스를 살려 본문을 다시 번역하면 너희 마음이 계속 혼란에 빠지지 않게 하라. 혹은 너희 마음이 계속 근심되지 않게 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마음이라는 이 카르디아라는 말은 지정의적인 요소를 말하는 것으로 이곳은 신앙이 깃드는 곳이기도 합니다. 또한 근심하지로 번역된 이 타세스도는 뒤흔들리다, 혼란에 빠뜨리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매우 걱정스럽고 고통스러운 마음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마음에 근심한다는 것은 믿음이 혼란스러워졌음을 의미합니다. 믿음이 있는 곳에는 평안이 스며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흔들릴 때 마음이 불안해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마음이 몹시 흔들리고 불안과 근심으로 가득하였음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나를 믿어라. 내가 도와줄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도 수없이 많은 근심이 밀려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근심한다는 것은 믿음이 흔들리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의지하는 만큼 든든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근심하지 말라는 말씀을 들으면서도 근심할 수밖에 없으니 이게 죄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더욱 괴로운 것은 죄인 줄 알면서도 근심할 수밖에 없는 인간이라는 것이 또 주님께 죄송할 따름입니다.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모두 근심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도 근심 덩어리를 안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근심에 떨 수밖에 없었던 것은 바로 현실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떠나가신다고 하니 이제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없다고 생각하니 그들은 근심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록 죽으시지만 부활하실 것을 몰랐기에 제자들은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승천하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실 것을 몰랐기에 제자들은 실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근심하고 절망하는 이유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하여 가나안으로 향할 때 홍해바다 앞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앞은 바다로 막혀 있고 뒤에는 바로의 군사들이 추격하고 있으니 이 절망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홍해 밑에 길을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이 사실을 미리 알았더라면 한 사람도 걱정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모르고 있기에 근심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여러분, 이제 주님의 능력을 우리가 지식으로만 알지 말고 가슴으로 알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심을 믿고 세상의 근심을 떨쳐낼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능력은 기도함으로 가능합니다. 내가 믿음의 사람이 되어 내 안에 찾아오는 근심과 걱정을 이겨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 오늘 주님의 말씀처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말씀을 믿고 주님 안에서 늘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